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월드 블리츠 팀 챔피언십에서 경기 하나를 뽑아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Rapid 대회가 마무리가 되고 이어서 이제 블리츠 대회가 열리게 됐고요. 자, 오늘은 결승전에서 경기 하나를 준비를 해봤어요. 자, 백으로 경기한 선수가 미국의 히카루 나카무라였고요. 자, 그다음 흑 선수는 헝가리를 대표하는 체스 그랜드마스터인 리처드 라포트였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나이트 전개되고요. 자, 그리고 어느 정도는 대칭적인 형태로 들어갑니다. 지금 백도 흑도 일단은 그 이제 킹사이드 쪽 이 피앙케토를 하면서 그러니까 서로 간의 킹스 인디언, 그러니까 어택과 디펜스를 하고 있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고요. 자, 백이 이제 D4가 올라가고 서로 간의 캐슬링까지 이어진 모습이 됐습니다. 자, 흑은 D6를 이용해서 일단 한 발 물러선 형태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여기서 폰을 맞대고서 완전히 대칭적인 형태로 가는 것도 방법이긴 했을 거예요. 자, 근데 이 경우라 그래도 이 첫수 이점이 있는, 그러니까 백이 먼저 치고 올라오면서 그러니까 주도권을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경기는 D6로 일단 흑이 한 발 물러선 모습이었고요. 자, 백이 여기서 B3로 경기를 풀어갑니다. 그러니까 보다 좀 이론적으로는 여기서 이제 C4가 올라가면서 그러니까 킹스 인디언 디펜스 좀 메인 진행을 따라갈 수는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경우에 지금 백이 그러니까 이제 비숍을 피앙케토한, 그러니까 피앙케토 베리에이션으로 그러니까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은 있었는데, 자, 근데 여기서는 B3가 나오면서 좀 방향이 틀어지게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 뭐 오프닝 이론적인 그 싸움보다는 보다 좀 모던한 형태로, 그러니까 백은 이제 비숍까지 긴대각선 배치하고 그러니까 싸우는 형태로 들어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라포트는 여기서 B5로 밀고 나오면서 퀸사이드 공간을 조금 더 잡아가려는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자, 이건 좀 이를테면 좀 도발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지금의 이 대각선에 있는 그러니까 상황인데, 그러니까 지금 이쪽을 열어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이 나이트 E5로 올라가면서 이 비숍으로 룩을 때리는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를 시도해 볼 수 있겠죠. 자, 지금 또 나이트가 올라오면서 C6 칸을 컨트롤 해주기 때문에 그러니까 폰을 위에 밀어서 막기에도 좀 부담스러운 그러니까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근데 이게 어느 정도는 함정일 수는 좀 있겠다 싶은 생각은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이트를 잡고 이제 그 룩을 내주긴 하겠지만, 그러니까 흑이 다음 수에 그러니까 C6로 이 뚜껑을 덮어버리게 되면, 자, 이거는 비숍을 좀 잡을 수 있는 상황도 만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당장으로서는 얘를 공격할 만한 좋은 방법이 안 보이긴 하지만, 뭐 예를 들어 나이트가 이렇게 D5 경유해서 뭐 B6나 혹은 C7 정도 가게 되면, 그러니까 비숍을 잡아내면서 자, 일단은 상대의 킹사이드를 또 공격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얻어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히카루는 곧장 나이트 E5로 가진 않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C4가 올라가면서 경기가 진행이 됐어요. 자, 폰을 일단 잡고 들어갔고요. 나이트가 D2에 오면서 자, 비숍 대각선이 개방이 됩니다. 자, C6로 일단 막은 모습에서요. 백은 나이트를 이용해서 일단 폰을 잡고선 세미 오픈 C5를 확보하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흑은 곧장 A5로 밀고 나오게 되는데요. 지금 폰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그 서로 간에 그러니까 폰 브레이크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딱 한 가지 정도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흑 입장에서는 여기서 A폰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minority attack을 하는 게 한 가지 옵션이 될 테고, 반대로 백은 그러니까 E폰이 올라가면서 이 중앙에서 이제 브레이크를 하거나 그러니까 확장을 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풀어갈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 흑이 C file의 폰을 가지고 있긴 하지만 이게 장기적으로는 이 semi-open C file에서 또 공격 당할 수 있는 부분도 충분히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B2칸 전개가 됐고요. 자, 여기서 비숍이 E6에 오면서 일단 자리를 잡아줍니다. 자, 나이트 전개된 모습에서 룩이 A6까지 올라가네요. 자, 이거는 이후 이 대각선에서 빠져나가는 동시에 그 다음 또 나이트를 전개하고자 함이 어느 정도 좀 깔려있는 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룩이 A6칸 일단 움직여줬고요. 자, 백도 룩을 C8 배치하면서 자, 이후 싸움을 준비하게 됩니다. 자, 나이트가 전개가 됐고요. 자, 퀸 C2로 자, 이어간 모습에서 자, 흑이 C5로 밀고 나오면서 경기가 진행이 됐어요. 자, 역시 지금 여기서 백이 퀸을 움직였는데 E4로 올라가면서 중앙 공간을 잡는 것도 방법이긴 했을 거예요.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흑이 D5로 밀고 나오면서 이 이제 나이트와 그 다음 폰을 같이 공격하는 형태로 그러니까 기물 교환을 좀 만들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서 폰이 교환된다 그러면 이거는 사실 그러니까 뭐 흑 입장에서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다라고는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semi-open E file이 생기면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그러니까 타겟이 생기는 건 맞지만, 근데 여기서 이제 폰이 그러니까 배치되면서 결과적으로 비숍의 활동성이 좀 제한을 받는 그러니까 그런 측면과, 그리고 결과적으로 그러니까 흑이 queenside 쪽에서 이 브레이크 가능성, minority attack으로 타겟을 좀 고정시킬 수 있는 부분이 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제 흑도 꽤 괜찮은 기회를 가질 수 있다, 이렇게 평가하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이 폰은 미룬 상태로 자, 퀸이 C2칸 배치가 된 모습이었고요. 자, 흑이 C5로 자, 브레이크를 시도합니다. 자, 룩이 중앙에 배치가 된 모습이었고요. 자, 퀸이 B8칸 이동을 했을 때, 자, 퀸이 D3칸 오면서 그러니까 상대에 대한 위협을 걸어줍니다. 자, 이렇게 되면 룩이 안 지켜지고 있기 때문에 이후 나이트가 어디론가 움직이면서 일단 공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좀 아이디어를 얻어볼 수가 있겠죠. 자, 이건 곧장 상대 폰을 잡고선 들어갔고요. 자, 이건 나이트 C5를 이용해서 룩도 지키고 퀸을 좀 잡겠다는 의도가 좀 깔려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폰을 잡았을 때 나이트가 C5 칸에 오면서 퀸을 한번 때려줍니다. 자, 지금은 비숍 나이트 교환을 하면서 상대 폰 구조를 좀 망가뜨릴 수 있는 부분은 있거든요. 자, 근데 그 대가로 이 흑의 어두운색 비숍이 좀 강해지면서 그러니까 흑이 비숍상을 가지고 경기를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A4가 그러니까 이후 브레이크가 된다고 봤을 때는 사실 이게 백도 여기서 고립된 폰이 생겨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의 구조가 그렇게 나쁘다라고 그러니까 보기 좀 애매한 측면들이 있거든요. 자, 그래서 퀸이 C3 칸으로 일단 빠진 모양새가 됐고요. 자, 룩이 C8 칸에 오면서 자, 퀸과 마주보는 상황을 만듭니다.
자, 퀸이 A1으로 그러니까 완전히 좀 빠지는 그러니까 모양새가 됐는데요. 요게 좀 어떻게 보면은 그 속기 경기의 좀 특성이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런 식으로 퀸과 룩을 마주보게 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이게 전술적으로 그러니까 흑이 좀 나중에 활용할 수 있는 좀 옵션들이 생겨나거든요. 자, 근데 그게 그러니까 있느냐 없느냐는 다른 문제예요. 자, 그래서 이제 클래시컬 경기나 보다 좀 시간을 많이 가지고 경기하는 경우라면 그러니까 이 불편한 상황을 그대로 유지한 채로 그러니까 수를 완전히 통제하면서 이제 플레이를 하는 것도 가능하거든요. 자, 근데 시간이 10초 안에 그러니까 수를 둬야 되고 몇 분밖에 없는 그러니까 경기라 그러면 그러니까 이거를 있는지 없는지 여부를 이제 확인하면서 시간을 쓸 수가 없으니까 보통 이런 경우라면 이 가능성 자체를 먼저 없애버리는 수를 그러니까 많이 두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뭐 속기 경기의 좀 특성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겠죠. 자, 이렇게 되면은 비숍이 앞서 배치가 되면서 이 대각선에서 상대를 좀 압박을 걸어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체스에서 가끔 쓰이는 그러니까 전략이기도 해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은 나중에 나이트를 이렇게 이동하면서 그러니까 비숍을 지키는 형태로 이 교환을 좀 만들어야 되는 그러니까 좀 이 상황이 되겠죠. 자, 비숍이 G4에 가면서 E2 폰을 한번 찔러주고요. 자, 룩이 E1에 붙으면서 일단 수비를 합니다. 자, 여기서 비숍이 D7 칸 일단 목표를 달성하고 뒤로 빠지는 모습인데요. 자, 비숍이 F1에 오는 자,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를 받는 실수라는 판정을 받게 되네요. 자, 지금 같은 경우는 백은 이후 이 E4 전진을 하고 싶은데 근데 이동하는 경우라면 나이트가 들어오면서 이제 포크에 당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비숍이 F1에 오고 이후 E4 전진을 만드는 거는 꽤 이제 합리적으로 보인단 말이죠. 자, 그리고 이게 또 비숍이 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나중에 E4가 올라가고 나면 나이트를 움직이면서 또 이제 상대 룩을 공격할 수 있는 아이디어도 얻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또 컴퓨터 엔진 평가상으로는 여기서 더 좋은 기회가 <laughs> 있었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엔진이 이제 좀 바라는 수였다면 여기서 나이트가 E5 칸 가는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곤 해요. 자, 지금은 나이트가 공짜긴 한데 잡는 경우라면 상대 다른 나이트를 잡으면서 이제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서 가령 이제 비숍이 다른 쪽으로 이동한다 그러면, 그러니까 F5로 나온다 그러면 E4로 가면서 일단 한 수를 벌면서 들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고, 이렇게 되고 나서 비숍이 F1에 오면 일단 백의 주도권이 조금 더 강한 그러니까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비숍이 뭐 F5가 아니라 뭐 E6나 E8 칸 이렇게 이동한다 그러면 여기서 나이트를 D3 칸 이 뒤로 돌리면서 그러니까 이 교환을 가져가는 게 조금 더 좋은 상황이었다고 해요. 자, 근데 그 기회는 좀 넘어가 버리게 됐고요. 자, 근데 비숍 F1은 일단 뭐 전략적인 관점이나 일단 뭐 그런 어떤 논리성으로 봤을 때는 전혀 문제가 있는 그러니까 수처럼 보이진 않습니다. 자, 그 나이트를 E8칸 배치하면서 일단 이 압박부터 풀어버리려고 하죠. 자, 지금은 나이트 E6로 가서 일단 비숍을 한 번 정도 더 공격하고, 그러니까 A4로 그러니까 자신의 주도권을 살리는 게 일단 뭐 엔진 평가상으로는 그러니까 흑이 조금 더 주도권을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었다고는 해요. 자, 근데 이건 또 어떻게 보면은 앞서 언급했던 그 속기 경기의 좀 특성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왜냐면 기본적으로 이 대각선에서의 압박은 그러니까 백이 가지고 있는 우위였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그 긴장을 풀어버리고 그러니까 경기를 하고자 함은 어떻게 보면 좀 자연스러운 그러니까 수순이었다라고는 얘기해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어두운색 비숍이 교환이 된 모습이고요. 자, 이후 백이 E4로 올라가면서 경기를 풀어가게 됐어요. 자, 이러면 비숍과 룩이 또 마주보는 상황이 됐죠. 자, 룩이 먼저 A7 칸, 자, 뒤로 가면서 일단 상대에게 좀 기회를 주지 않으려고 합니다. 자, 백은 E5까지 올라가면서 이제 폰 긴장을 만든 상황이 됐고요. 자, 이렇게 되면 흑의 A4보다 이 백의 2폰 전진이 좀 빠르게 걸리는 모습이 됐죠. 자, 폰이 D5로 가면서 일단 교환을 피하고 들어간 모양새인데요. 자, 나이트가 E3 칸 오면서 폰에 대한 위협을 걸어줍니다. 자, 비숍이 따라 붙으면서 일단 수비를 하고 들어갔어요. 지금은 여기서 E6로 완전히 이 구조를 좀 닫으면서 그러니까 푸는 것도 방법이긴 한데, 근데 이렇게 되면 F6 칸이 좀 위험해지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지금도 나이트가 G4에 왔다가 고청 F6 칸, 그러니까 연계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비숍을 이용해서 일단은 이 칸을 지키고 일단 F6 칸에 구멍을 만들지 않기 위한 플레이를 이어가게 됩니다. 자, 나이트가 F3 칸에 배치되면서 이번엔 D4를 향해서 들어가고요. 자, 나이트가 F5에 오면서 그 부분을 막으니까, 자, 나이트 하나 교환하고, 자, 그 다음에 나이트가 D4 칸을 선점하게 됐어요. 자, 비숍이 D7 칸으로 뒤로 빠지게 됐고요. 자, 백은 룩을 C3 칸, 자, 올리면서 이후 이제 오픈 파일 싸움을 좀 하려고 해요. 자, 그리고 지금 백 입장에서는 이 퀸이 자신의 역할 다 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퀸을 좀 쓰고 싶은 마음도 있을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 상대 어두운 칸을 공략하는 게 기본적으로 괜찮은 전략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퀸이 C1 칸 왔다가 이 나이트와 연계돼서 이렇게 이제 공략하는 플레이가 충분히 또 가능할 수가 있겠죠. 자, 룩이 C7 칸 doubling이 되면서 이 부분을 방지합니다. 자, 지금 퀸이 C1에 오게 되면 이 나이트 D3에 걸리면서, 자, 이거는 이제 그 백이 기물을 잃을 수밖에 없는 그 상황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퀸이 걸려있기 때문에 먼저 잡고 올라가기에는 이제 퀸이 잡히면서, 자, 이건 문제가 될 테고, 그 다음 룩이 가서 잡기에도 뒤에 또 퀸이 공격을 받는 상황이 될 거예요. 자, 비숍이 G2에 가면서 일단 폰에 대한 위협을 한번 걸어줬고요. 자, 흑은 E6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막습니다. 자, 이러면 앞서 언급했던 F6 칸이 약점으로 드러나긴 하는데, 근데 지금 당장 나이트가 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그러니까 루트는 안 나오는 상황이겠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트는 이렇게 한 칸 떨어져서 이 대각선에 있는 칸을 잘 못 가는, 그러니까 기물이기도 하거든요. 자, 룩이 D1에 오면서 일단 자리를 해줬고, 자, 또 퀸의 위치를 조금 더 개선하는 상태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백은 H4를 이용해서 상대 킹사이드를 조금 더 약화시키려고 하죠. 자, 지금 여기서 이제 폰이 올라가게 되면, 그러니까 폰 희생이긴 하지만, 그러니까 상대 킹 앞을 조금 더 열 수도 있고요. 그 다음 폰이 H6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어두운 칸을 보다 좀 공략할 수가 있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걸 막기 위해서 흑이 좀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H5, 그러니까 이 정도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경우라 그래도 이 어두운 칸이 좀 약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중에라도 나이트가 기동되고 또 이제 퀸이 올 수 있는 가능성은 충분히 좀 경계를 해야 되는 상황이겠습니다.
자, 그건 오히려 A4를 이용해서 이제 반격을 준비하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blunder가 나오고 말죠. 자, 히카루 나카무라가 H5로 상대 킹 사이드를 공략하려고 하는데, 자, 근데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두 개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지금 컴퓨터 분석에 따르면 흑에게 절호의 전술 기회가 있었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안타깝게 그 기회를 놓치고 말죠. 자, 지금 컴퓨터에 따르면 나이트로 B3 폰을 잡는, 자, 이런 전술이 있었다고 합니다. 자, 지금 폰이 있기 때문에 이게 룩으로 나이트를 지금 못 잡는 상황이거든요. 자, 그렇다고 이제 폰으로 이 나이트를 잡게 되면, 그러니까 이제 룩을 뺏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나이트와 룩 교환이 되는 상황이 되겠어요. 자, 그렇다고 이제 룩 교환을 먼저 이제 사이수로 넣고 가기에도 이게 퀸이 걸려 있고 또 이제 룩은 지켜지는 모습이라, 자, 이건 또 흑이 기물 상황에서 앞서가는 모습이 되겠죠. 자, 근데 이게 또 시간이 부족한 블리츠 경기이기도 했고, 그리고 아마 이 폰을 전진함에 있어서 이 폰 교환 가능성을 어느 정도 의도했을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전술의 기회를 놓치게 돼버렸고, 자, 백이 어느 정도 좀 살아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됐어요. 자, 나이트가 E4에 침투하면서 일단 공간을 잡고 들어가는데요. 자, 룩 교환이 먼저 만들어지고, 자, 히카루는 이제 비숍과 나이트 교환부터 먼저 하게 됩니다. 자, 나이트가 E2로 위치를 바꿔주면서, 자, 일단 퀸의 중앙화, 그 다음 또 나이트의 좀 기동, 이런 것들을 노리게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실수가 나오고 말죠. 자, 룩이 B8칸 가면서 상대 폰을 위협하게 되는데, 자, 근데 이수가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어요. 자, 지금 엔진 평가로는 퀸이 C2칸 빠르게 침투해서 그러니까 상대 진영의 위협을 거는 게 조금 더 좋은 수였다고 합니다. 자, 지금 룩이 C1에 오기에도 어차피 뒤에서 그러니까 이제 룩은 지켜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나이트를 위협할 수 있고요. 그러니까 나이트가 돌아와서 그러니까 이 부분을 수비한다 그러면 이제 뒤쪽으로 빠지면서 그러니까 균형을 충분히 맞출 수 있었다고 해요. 자, 그렇지 않고 나이트가 다른 쪽으로 가게 된다 그러면 이 폰을 전진하면서 그러니까 오히려 흑이 좀 반격에 나설 수 있는 기회도 있었다고 하고요. 자, 근데 룩이 B8칸 왔을 때, 자, 히카루가 정확하게 H6로 자, 상대 킹을 묶어둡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폰이 공짜긴 하지만 잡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자, 왜 그러냐면 백 랭크에서 지금 문제가 드러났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폰을 잡았을 때 룩으로 그냥 비숍 때려버리고 나서, 자, 퀸이 A8칸 들어가게 되면 이거는 백이 승리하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룩을 배치했던 게 좀 실수가 되고 말았고, 자, 일단 비숍이 가면서 나이트를 찌르지만 나이트는 위치를 바꿔줬고요. 자, 퀸이 E7칸 가면서, 자, 일단 이 폰들을 좀 공략하려고 해요. 자, 퀸이 C1에 왔을 때, 자, 퀸이 G5칸 오면서, 자, 일단 이 양쪽 폰을 좀 제거하려는, 자, 움직임을 가져가는데, 자, 근데 이수가 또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 마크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탁월한 수가 나옵니다. 자, 히카루 나카무라가 진짜 시간도 부족한 와중에, 자, 여기서 정확하게 나이트 D5를 보여주거든요. 자, 이수가 느낌표 2개짜리 이제 탁월한 수 판정을 받게 되면서, 자, 백이 완전한 승기를 가져가는 모습이 됐습니다.
자, 지금 앞서부터 이제 좀 약점으로 드러나 있는 F6 칸을 그러니까 나이트로 공략하는 수거든요. 자, 근데 이게 또 이 상대와의 어떤 퀸 교환 가능성을 일단 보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백이 굉장히 좀 앞서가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지금 퀸을 교환한다 그러면 이게 체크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백이 다른 수를 둘 수가 있고, 나이트가 F6 칸 들어가고 나면 자, 이거는 백이 확실하게 잡아가는 모습이겠습니다. 지금 당장에 H7 폰이 공격을 받고 있는데 왼쪽으로 피해버리게 되면 나중에 그러니까 이 폰 잡히고 나서 이 통과폰이 확보가 되는 모습일 테고, 그러니까 오른쪽으로 간다 그래도 이거는 킹이 완전히 묶여버리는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자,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기물을 자유롭게 쓸 수가 없는 모습이겠습니다. 지금은 룩이 7랭크 들어가서 F7을 노리는 거를 막기가 쉽지가 않은 모습이겠습니다. 그러니까 비숍으로 막는다고 해도 그러니까 룩이 들어가게 되면 상대는 그러니까 이제 움직임을 가질 수가 없고, 그러니까 룩이 떠나게 되면 백 랭크에서 문제가 생기겠죠. 자, 그렇지 않고도 이제 룩이 E7 칸 들어가서 그러니까 비숍을 공격하는 플레이로도 충분히 백이 이점을 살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룩으로 막는다 그래도 그러니까 룩이 가서 묶어놓고 나면 결과적으로 상대는 그러니까 기물을 쓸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킹을 이용해서 일단 이 통과폰을 바탕으로 또 이제 백이 잡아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어요. 자, 그래서 퀸 교환을 하지 못하고 일단 폰을 먼저 제거하거든요. 자, 그랬더니 나이트가 E7 칸 들어가면서 체크. 자, 그리고 여기서 또 정확하게 나이트가 C8 칸에 가면서 자, 백 랭크를 공략하게 됩니다. 자, 지금 나이트는 지켜져 있는 상태고, 자, 룩에 이제 수비가 안 된다 그러면은 지금 킹이 구석에 갇힌 상황에서 자, 이건 또 백이 승리하는 또 모습이 되겠죠. 자, 비숍이 D3 칸 오면서 일단은 이 오픈 파일 못 쓰게 만들거든요. 자, 그러니까 퀸이 C6에 오면서 자, 이건 또 이제 백이 승리하는 모습이 됐어요. 자, 지금 한 가지 짚어보면 뭐 가령 퀸이 이렇게 F6 칸에서 뭐 D8 칸을 막는다 그러면 자, 이것도 백이 전술적으로 승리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을 겁니다. 자, 지금 시도해 볼 수 있는 게 퀸 C3 같은 수가 충분히 되죠. 그러니까 퀸을 끌어낼 수 있다 그러면 체크메이트가 되는 모습이니까요. 뭐 혹은 이제 퀸이 F4에 와서 그러니까 퀸 교환 가능성을 일단 보게 되면 그러니까 퀸이 결과적으로 이 대각선을 그러니까 유지할 수 없고, 자, 이거는 또 체크메이트가 되는 모습이겠습니다. 자, 근데 일단 경기에서는 비숍으로 막는 모습이었고요. 자, 퀸이 C6에 가면서 다른 체크메이트를 노리게 됩니다. 자, 퀸이 B5에 오면서 일단 대각선에서 그러니까 수비하려고 하지만 퀸이 C7 칸 들어가니까 자, 이거는 룩과 동시에 또 이제 D8 칸이 걸리면서 그러니까 수비가 불가능한 모습이 됐네요. 자, 지금 이 양쪽을 모두 다 지킬 수 있는 방법이 없죠. 그러니까 앞서처럼 이제 대각선에서 막기에는 B6 칸이 그러니까 나이트에게 걸려있는 모습이고, 그러니까 퀸이 다른 쪽에 가서 일단은 뭐 E8 칸을 막는다고 봐도 이거는 또 그러니까 룩이 잡히는 그러니까 상황이기 때문에 뭐 사실상 경기가 마무리가 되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요. 그러니까 확실히 블리츠 경기다 보니까 이 끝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자, 좀 재밌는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히카루 나카무라가 H5로 자, blunder를 하면서 이제 흑에게 그러니까 절호의 기회가 있었지만, 자, 근데 그걸 놓치게 됐고, 그러니까 나중에는 오히려 이제 백이 탁월한 수를 보여주면서 자, 경기를 역전시키는 상황까지 가게 됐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영상 만드는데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